어, 배려는 사치품이라고 생각한다. 근데 존중과 배려는 원칙이어야 돼요. 존중과 매너는. 매너라는 건 알고 보면 법으로 안 정해져 있지만 서로가 지켜야 되는 원칙이고, 이거는 상대와 내가 똑같이 지켜야 되는 거예요. 뭐 만약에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남녀 간에 사귀었는데 우리 서로 뭐 너는 방구를 껴도 되고 나는 방구를 끼면 안 되고, 이런 건 매너가 없는 거죠. 같이 방구를 끼든지 뭐 아니면 뭐 어쨌든 매너라는 거는 양쪽의 서로 간에 지켜야 되는 룰을 서로 간에 지켜주는 거. 그다음에 존중이라는 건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너라면, 너는 나라면, 그게 반드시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서로 간의 관계를 오래 가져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배려는 사치품이라고 얘기했는데 배려는 필수품은 아니죠. 그거는 각자의 대상이긴 한데 그거는 내가 상대와 더 윤활유 있게 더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싶다면 배려를 하는 거고요. 내가 뭐 그냥 이 정도의 뭐 콜드한 또는 뭐 쿨한 관계고 싶으면 조금, 조금 적은 배려를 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질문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생각하는 답변이 자기계발서 이십삼 위까지 갔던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는 김민철 저자가 만든 책이 있고요. <laughs> 예, 만약에 필요하시면 <laughs> 제가 한 권 보내드릴까요? <laughs> 예, 끝나면 저희 뭐죠 이렇게 관계자분한테 얘기해 주시면 농담 아니고 저희 그 회사 스텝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예, 다른 책은 제가 최근에 있는 책이 최근, 최근이라고 해야 되나? 그, 어, 그냥 좀 오래된 책인데 해빗이라는 책을 되게 좋아해요. 해빗. 해빗. 그 자기계발서인데요. 한번 그 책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하, 책 제목이 뭐였더라? 최근에, 최근에 정말, 정말 저도 읽기 싫어서 계속 하, 언제 읽지 하고 책 세 권 사둔 게 있는데 이름 뭐였지? 저기 상엽 씨 최근에 저한테 사준 책 이름 뭐였죠? 있어요. 뭐 투자의 목적인가 있어요. 뭐 요즘 뭐 어쨌든 뭐 최근에 저, 저쪽 뭐, 뭐냐 뉴욕 쪽에서 가장 핫한 사람이 적은 책인데 그것도 예, 제가 이렇게 서로 인터뷰할 때 얼른 이쪽으로 보내놓고 끝날 때 다시 한번 더 얘기 드릴게요. 그 책 두 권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